짠! 자, 오늘의 메뉴는 삼선짬뽕, 볶음밥, 짜장면, 어묵우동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짜장면.
만드기 아프다님 추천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짜장면부터. 아, 추천 감사합니다. 이게 짜장면이에요.
멍충아 님 추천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이게 짜장면이에요. 짜장면. 이거, 이거 짜장면. 짜장면이고요. 이게 짜장면이에요.
뗄까민직 진짜 뒤진다. 카오리님 추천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짜장면 안 풀었어, 안 풀었어. 한번 먹어볼게요, 짜장면부터.
로시난테님 추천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일단 짜장면부터 해치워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앙, 님 추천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짜장면부터 먹을게요.
이쁘문이다님 추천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음.
이프 게나소나타님 추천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아, 짜장면 맛있네요. 음.
나파엘 님 추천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짜장면 맛있네요.
타아타아님 추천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오, 야, 이거 짬뽕 국물 좋다.
듀울 별표님 추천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오, 짬뽕 국물 좋네요. 아, 살 더 쪘죠? 살이 좀 더 더 쪘, 쪘어요, 쪘어요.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신속배달 파당님 추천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아, 우리 추천 감사합니다. 오, 이 짬뽕면을. 어허이. 어우, 야. 어허이. 좀 끊어져라, 좀. 하하이. 에헤이. 먹방 돈 많이 버나요? 아, 진짜 못 벌어요. 아, 기대한 거 이상으로 못 법니다. 예. 한번 먹어볼게요. 짬뽕은 후루룩 이렇게 먹어야죠. 하나, 둘. 아, 이상한 거 아닙니다. 아유, 오랜만에 후루룩 먹으니까 힘드네. 음. 흡입이 잘 안 된다. 배우 생활 흡입, 아니 흡입이래. 생활 수입 안 됩니다.
음. 볶음밥도 이게 먹어볼게요. 볶음밥 색깔이 특이하죠? 거의 저는 흡입 원탑이죠. 제가 담배를 또 안 피잖아요.
박공대 예뿡님 추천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어. 안 끼면 큰일 납니다. 자, 다시 한 번만. 아, 이거 또 이제 면, 이게 안 끊어져. 이게 어디까지 올라오나 한번 보자. 야, 이씨. 와, 이게 잘, 잘 뽑았다면 잘 뽑았어! 잘 뽑았다. 아, 맞다. 우동! 아, 맞다! 야, 우동이 있었대. 음. 어묵이 맛있네. 겨털 죄송합니다. 제모, 제모를 못해서. 겨털 죄송합니다. 못 본 척 해주세요. 제모 해야 되겠죠? 맛있는데? 남자가 무슨 제모야. 나 근데 좀 많아. 몸에 털이 많아요. 그래서 그래. 몸에 좀 털이 많아서. 세진님 어서오세요. 주먹으로 인중 존나 세게 한 대 치고 싶다. 치고 싶으면은 일단 쏘세요. 만두개로 한 대 맞아드립니다. 음. 이게 편의점에서 샀지만은 퀄리티가 쩔어.
남자만네님 추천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음. 역시 면은 불어도 맛있네. 아니, 그냥 조금 불었는데?
은연중에 너무 언급하네. 네맴, 네맴, 네맴. 예, 이따가 또 저녁에 게스트 방송 있어가지고 삼겹살 먹겠습니다.
불땅콩이님 추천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아, 마미님 어서오세요. 음. 어우, 더워.
글래머스 펭귄님 추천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게스트 남자지, 당연히. 아니, 남자래. 여자지, 당연히. 오. 야, 영민님 감사합니다.
숲 드리마이님 추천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음. 오. 야, 우동 퀄리티가 나쁘지가 않아. 지에스에서 산 건데 맛있네. 꽤 맛있어. 꽤가 아니라 매우. 진짜 우동 맛있네.
요리효리님 추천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아, 드리마이님
블루팜님 추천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칭찬 감사합니다. 음. 우동 이 국물도 좀 괜찮은데? 음. 이 볶음밥 색깔이 왜 이렇게 노라지? 이유가 뭔지 아시는 분? 볶음밥 색깔이 이런지 왜, 왜 이럴까요? 음.
삼남매 마미님 한 개의 선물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아, 마미님 한 개 감사합니다. 아, 강황을 넣어서 그러구나. 강황을 넣어서. 아, 이거 다 보였나? 아, 씨. 이렇게 가리고 해야겠다. 아, 이거 편법이구나, 그러면. 쓰레기네, 여기. 근데 왜 맛있지? 편법을 써가지고 만들었는데 맛있네. 아, 우리 채원이 안녕? 채원이 안녕?
아, 예, 투자증권님, 네, 이거 생방송입니다. 예, 맞아요. 보는 그대로입니다. 예. 보시는 그대로. 투자증권님, 저한테 투자 좀 해주세요.
테리마왕님 추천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어? 추천 감사합니다. <laughs> 채연이 안녕? 죄송한데, 땀 좀 닦겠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어, 땀이 많이 나서. 음. 어, 이거 문 좀 열까?
울직 팔팔육사님 추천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어, 문 좀 열까? 어, 더워. 와, 지금 너무 추워. 아, 이제 수저를 먹을게요. 이제 수저를 먹어야지. 아, 내가 추워라 그랬나? 추워 아니고 더워. 저 어디서 보, 봤죠? 네. 저 많이 봤을 거예요. 네, 첫 끼예요. 김치님 삼둥이. 별풍 안 터지죠? 괜찮아. 응. 짬뽕 구매 원샷 하면 별풍 솜. 쏘면은 내가 저기 원샷 해볼게. 대신 그, 세 자릿수 이상이다. <laughs> 아, 마미님 두 개 감사합니다.
삼남매마미님 두 개 선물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음.
천천히 드셔요.
근데 이게 실제로 보면 갈매기 눈썹이 아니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게 봐야 돼. 눈썹을 좀 다듬을까봐.
백 개 쏘면 바로 원샷? 야, 이거 원샷 어떻게 하냐. 뜨거운데. 짬뽕 먹고 싶은데 머니가 없다. 아, 불쌍하다. 일을 해, 일을.
토깽이야님 추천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나처럼 대리운전 해봐. 대리운전 재밌어. 선풍기 틀어져 있어요. 더워서 틀었어. 가끔씩 막 알아보는 사람 있다. 대리운전 하다가. 아, 민성님 어서오세요. 그거는 시간 따라서 달라요. 시간에 따라서 다른데, 그 뭐냐, 시간 따라 달라가지고, 뭐 길게 하면은 길, 그만큼 많이 버는 거예요. 음, 근데 그 뭐야, 그게 있어야지. 오다가 많이 나와야 돼, 오다가. 네. 오다가 많이 나와야 돼. 잠깐만, 트름 좀. 오케이. 물 좀. 아, 영, 영민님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 포로코코님 어서오세요.
지암지 이천이백이십이 님 추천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아, 십만 원은 힘들걸? 연말에는 십만 원 가능해. 제가 연말에 하루에 이십만 원 찍었거든요. 대리운전으로. 육포님 어서오시고요. 햄찌님 어서오세요. 지금이 이제 대리나, 대리운전 시즌이야. 구독 감사합니다. 큐나라님 어서오세요. 여의도 어서오고. 아, 그런 일은 없어, 거의. 내가 봤을 때는 다툼이 일어나는 이유가 뭔지 알아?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대리운전을 하게 되면은 약간 그런 게 있잖아. 어린애들이 뭐라고 하면은 기분이 나쁘잖아. 그러면 꼭 거기서 이렇게 트러블이 생긴다고. 나 같은 경우는 어리잖아요. 대부분 손님들이 나이가 있어. 그래서 나, 나 같은 경우에 거의 트러블이 없어. 네, 정민님 말씀해주세요. 카카오 대리운전은 보험료 안 내. 보험료 가, 카카오에서 다 해줘. 개꿀이야, 그래서. 막 프로그램 그 비도 안 내고. 별풍은 어디서 하는 건가요? 별풍선은 아프리카 어플로만 할 수 있는데. 팁을 최고 오만 원 받아봤어요. 오만 원짜리 하나 딱 주, 주시더라고요. 열심히 한다고. 후기랑 평점 몇 점이야? 그거는 낮을걸? 왜냐면은 카대리로 많이 안 해가지고 대리를. 카대리로 두 번인가 세 번인가?
뭉조이님 추천 아리가또 감사 very thank you much.
아, 지금 제가 이제 방송을 시작하고 나서 카대리를 많이 못 뛰었어. 어, 들음. 어. 어. 대리하면서 제일 좋은 차? 아우디 에이식스, 뭐, 벤, 뭐야, 비엠더블유? 그런 거? 스포츠카, 스포츠카는 타본 적이 없어. 이쁜 여자는 말고 그냥 평범하신 분들 대리운전을 해봤어. 얘 어플 깔아야지 그게 되거든요. 어플 안 깔면은 그게 되지가 않아가지고.
음. 네, 여자 손님도 많이 이게 해봤어요. 난 진짜로 친절해가지고 팁을 그, 그 뭐야, 보통 이제 보통 팁을 잘 안 주시는데 난 많이 받았어. 나이 많은 분들 팁 주기 좀 부담스러운데 나는 어리니까 주기가 편한 거지. <coughs> 대리하면서 점심값 너무 과하게 쓰는 거 아님? 허허. 이거는 방송이잖아. 방송을 위해서 이렇게 많이 투자를 해야죠. 또 이거 시청자분들이 보고 좋아하면은 그 만족 아닙니까? <coughs> 근데 지금은 대리 안 하고 있어. 거의 안 한다고 생각하면 돼. 보여줄까? 여기 보면은 안 나오네. 잘. 아무튼 여기 이거 출근하기 누르면 돼. 아무튼 저기서 출근하기 누르면은 그때부터 시작이야. 그때부터 오다가 들어와. 이따가 이거 다 먹고 보여줄게요. 다 먹고 보여줄게요. 삭제할 필요가 없죠. 이거는 그냥 냅둬도 대리는 수시로 할 수 있어. 음. 연말 아니었을 때 평균적으로 내가 그 뭐야 여덟 시, 아, 여덟 시에 나가서 열두 시까지 했는데 한 오, 육만 원 정도 벌었어. 수수료 빼고.
이대 로라면님 추천 아리가또 감사베리 thank you much.
여덟 시에 나가서 여섯, 어, 여섯, 아, 뭐야. 열두 시까지. 다음날 통장 입금돼. 아, 근데 맛있다, 이거. 음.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